안녕하세요. 저는 40대 평범한 여성입니다. 제 사연을 들려드리기에 앞서 저를 간략하게 소개를 하려 하는데 저를 어떻게 소개할까 싶어서 한참을 망설이다 겨우 저 한 줄을 적어봤어요. 어쩌다 저를 소개하는 것조차 어렵고 버거운 삶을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결혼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었습니다. 별로 생각도 없었고 원하지도 않았지만 지금 남편과 연애를 하면서 마음이 점점 바뀌었죠. 뭔가 이 사람이다 싶어서 확 마음을 바꿔먹고 바로 결혼을 해버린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남편은 저랑 같은 동네에서 알고 지내던 오빠이기도 했고 한 살 차이라서 굉장히 친하고 편하게 지내던 그런 사이였어요. 동네에서도 늘 친오빠같이 지내던 그런 사이였죠. 그러다 보니 제가 늘 남편을 믿고 잘 따르기도 했고 그런 남편도 저를 친동생처럼 보호해주고 챙겨주고 저희는 그렇게 지냈습니다. 어려서야 그렇게 지냈었는데 성인이 되고 사회에 나와서 만났을 때는 서로 이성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었어요. 뭔가 어엿한 성인이 된 남편의 모습이 멋지게 보였고 남편 역시 제 모습에 반했다고 했습니다. 서로 이성의 감정을 느끼게 되면서 결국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저희는 이후에도 꽤 긴 시간 동안 문제없이 연애를 했습니다. 무려 6년의 시간 동안 말이죠. 6년간 연애를 한 후에서야 남편은 결혼하자고 제게 말을 했지만 저는 결혼에 대한 생각이 딱히 없었기에 남편에게 솔직한 속내를 털어놨었습니다. 이전에도 말했지만 솔직히 난 결혼에 대한 생각이 없어. 사실 당신을 보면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기도 한데 결혼이란 자체가 무섭고 두렵거든. 시댁 어른들을 챙길 자신도 없고 살림이나 육아 이런 것도 자신이 없고 그냥 뭔가 모든 게 두렵고 무서워. 가장 무서운 건 사랑으로 결혼했는데 결국 그 사랑이 식어가고 변해가는 그 과정들도 무섭고 그냥 난 아직인 것 같아. 괜찮아. 그럴 수 있고 이해해. 솔직히 나라고 해서 뭐 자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결혼이 뭔지도 몰라. 나도 결혼이 처음이고 무섭고 두려운 건 사실이야. 그치만 난 너와 함께라면 충분히 이 모든 상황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용기가 생겼고 그래서 말하는 거야. 앞으로도 그래. 무슨 상황이든 둘이서 함께 하나씩 헤쳐나가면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해. 나도 너도 힘든 순간들이야 있겠지만 서로 잘 헤쳐나가보자. 남편은 용기가 없고 결혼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제게 이렇게 큰 용기를 심어줬습니다. 저 말을 듣는 순간 뭔가 결혼이란 것을 할 수 있겠다는 큰 힘이 생겼고 저는 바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솔직히 6년이란 긴 시간을 만나면서 남편과 별다른 문제가 정말 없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사람을 신뢰했던 부분들도 분명 있었기에 전 그토록 자신이 없던 결혼이지만 남편을 믿고 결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부부의 결혼 생활은 순탄하지 않았고 그 이유는 바로 시댁 식구들 때문이었어요. 남편에게는 저보다 한 살 아래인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철딱서니가 없어도 어찌나 없는지 연구 대상이었어요. 시누이는 저희가 결혼하기 전에 앞서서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했었죠. 그치만 이때 땡전 한 푼도 없이 덜컥 애부터 가져서 결혼을 한 거였고 결국 시댁에서 금전적인 지원을 해줬다고 합니다. 이후 현재 신우는 아이를 키우고 있기에 남편이 혼자 돈을 벌고 있는 상황이지만 벌이가 그렇게 좋지가 않다고 해요. 벌이가 여유롭다고 해도 결국 외벌이라 아껴야 할 판국에 여유도 없는 외벌이인데 신우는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습니다. 원래도 명품을 좋아라 했고 쇼핑을 즐겨했던 신우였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육아에 전념하면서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던 거죠. 그렇다 보니 풀 수 있는 건 쇼핑뿐이라는 핑계로 남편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쓰지도 못하고 입지도 못할 거면서 방구석에서 그렇게 명품을 사고 쇼핑을 했습니다. 심지어는 씀씀이도 큰 편이라서 뭐 하나를 사더라도 통 크게 사는 편이었어요. 또 명품관을 제 집 드나들듯 다녔고 거의 사치 부리는 건 제가 아는 사람들 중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본인 남편의 카드로 그렇게 긁고 다니다가 한도가 막히거나 하면 시모 카드로도 긁으면서 육아 스트레스를 풀었어요. 한 번은 시모랑 같이 있는데 계속 띠링띠링 하면서 문자가 울렸고 시모가 신우가 또 뭘 샀구나 라면서 혼잣말을 하는 걸 들어서 뭐냐고 물어보니 명품백을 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가씨 집에서 애만 키우는데 하루가 멀다고 명품 가방을 살 이유가 있어요? 그런 말 말아라. 애미 네가 몰라서 하는 소리지? 동이 걔가 애 낳고 육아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야. 네가 애가 없으니까 알 길이 있겠냐마는 어디 가서 그렇게 입방정 함부로 떨지 말어. 욕 먹는다. 어머님, 육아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도 분수껏 살아야죠. 아가씨 지금 제가 아는 것만 해도 명품백을 한 달에 몇 개를 사던데요. 말릴 건 말리세요. 어머님도 여유 없으셔서 저희한테 돈도 빌려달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는 소리예요. 정작 카드값 갚으실 돈 없으셔서 허덕이시면서 아가씨는 저렇게 사치 부리는 게 말이나 됩니까?
지가 오죽 답답하면 저러겠니. 냅둬라 그냥. 말해봤자 시모는 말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본인 딸내미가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니 냅두라는 거죠. 솔직히 저도 상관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치만 신우가 저렇게 사치를 부리면서 시모가 돈이 쪼달리고 결국 저희에게 자꾸만 손을 벌리니까 그게 싫어서 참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어린 나이도 아니고 30대의 나이에 애를 키우는 엄마가 어떻게 아직도 본인 친정엄마 카드로 먹고 살고 거기다가 사치품까지 친정엄마 카드로 그렇게 쓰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막말로 시모가 여유가 있으시면 이해라도 됩니다. 그치만 시모도 여유가 없고 그걸 뻔히 알면서 저러니까 이해할 수 없었죠. 본인이 만약 이렇게 저렇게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쳐봤지만 생활이 너무 어렵고 방법이 없어서 도움을 받는 거라면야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치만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냥 신우가 너무 한심해서 대꾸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리를 두고 지냈어요. 친하게 지내고 싶지도 않았기에 최소한의 접촉과 대화만 했고 불필요한 접촉과 대화는 일절하지 않았습니다. 약간 말투나 행동 자체도 사람을 약올리며 열받게 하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기 때문에 너무 열받았거든요. 그래서 길게 말하면 제가 늘 화가 났기에 늘 짧고 굵게 얘기하려고 했습니다. 신우의 말투는 이런 느낌이에요. 에? 새언니, 이거 뭐야? 어디 거예요? 이 가방? 아, 그냥 시장에서 산 거예요? 아니, 새언니는 돈도 잘 벌면서 대체 왜 이런 시장 바닥에서 산 것 같은 가방을 들고 다니지? 언니는 돈 벌어서 어디다 써요? 다 알아서 써요. 새언니, 아끼다 똥 되는 거 모르나 봐요? 아니, 그렇게 짠소리로 살면 너무 힘들겠어. 세상에 이쁜 명품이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맨날 왜 그렇게 궁상맞게 산대? 난 진짜 언니처럼은 못 살아. 그리고 남자들도 언니처럼 돈 아끼는 여자는 궁상 딴다고 싫어하니까 이혼당하기 싫음 좀 팍팍 써요. 반대로 사치 부리는 된장녀도 싫어하니 아가씨도 조심해요. 뭐라고요? 된장녀요? 미친 거 아니야? 네. 충고를 해줘도 못 알아듣는 거 봐. 완전 꽉 막힌 꼰대야 뭐야. 그리고 새언니도 네일아트 이런 것 좀 하고 헤어도 좀 해요. 여자가 솔직히 예쁘게 꾸미고 좀 그래야지 맨날 무슨 쌩얼로 그렇게 밋밋하게 다니면 물 오빠가 언니를 여자로 느끼긴 하겠어요? 어디 그래서 잠자리는 하고 애는 생기겠어요? 진짜로 나 같으면 하기 싫을 듯. 아가씨 더 할 말 있어요? 아참, 오빠한테 고맙다고도 전해줘요. 이번에 오빠가 2천만 원 준 덕분에 급한 불 잘 껐다고 전해줄래요? 언니가 직접. 언니가 그렇게 아껴봤자 어차피 의미도 없으니 언니가 그냥 쓰고 사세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2천만 원을 왜 줘요? 이번 달에 쇼핑 좀 오버했더니 카드값 완전 난리 나서 오빠한테 달라 했죠. 근데 달라는 김에 아예 여윳돈도 좀 달라니까 주던데요. 신우는 꼭 이렇게 사람을 슬슬 약올리듯 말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대화하는 내내 짜증이 나 있었는데 마지막 2천만 원의 뚜껑이 확 열렸어요. 이때가 시댁에 있는 상황이라서 큰 소리를 낼 수 없었기에 우선은 꾹 참고 집에 가서 남편에게 물어보려고 참았습니다. 그런데 시댁에 있는 내내 신우는 일부러 저러는 건지 눈치도 없이 저를 자꾸 살살 긁었고 시모도 거들었어요. 엄마, 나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엄마는 내가 새언니처럼 막 찌질하고 궁상맞게 그렇게 살면 좋겠어? 엄마는 그런 거 정말 딱 싫어. 돈도 쓸 줄 아는 사람이 벌 줄도 아는 거야. 죽을 때 싸들고 갈 것도 아니고 내내 그렇게 쥐고 있는 게 답이 아니라고. 그리고 동이 너는 애초에 엄마가 언제 돈 모으라고 압박한 적 있냐? 늘 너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으라고 했지? 안 그래? 새언니가 말한 대로 사치 부리는 된장녀가 되려면 우리 엄마 가정교육을 욕하는 꼴인데 어떻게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뭐? 사치 부리는 된장녀? 누가 너한테 그딴 소리를 했어? 아, 새언니가 아까 나한테 그러더라고. 사치 부리는 된장녀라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애미나 동이한테 정말 그렇게 말했어? 사치 부리는 된장녀라니 미친 거 아니냐? 이게 진짜 이뻐해줄래 이뻐해줄 수 없게 만드네. 네가 뭔데 남의 집 귀한 딸내미한테 된장이네 뭐네 하고 있어? 내 새끼 내가 돈 쓰라고 카드 쥐어주는 건데 네가 뭔데 난리야? 어? 그래, 너 지금 보니까 내가 니들한테 카드값 갚으려고 돈 좀 빌렸다고 이랬나 본데 더럽고 치사하게. 하루빨리 갚을 테니까 딱 기다려라. 아주 콩팥을 떼서라도 갚을 테니까. 어머님, 앞뒤 상황을 쏙 빼고 아가씨 말만 듣고 지금 너무 일방적으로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제가 혼자 저렇게 말을 했겠어요? 저야말로 서운하네요. 신우는 진짜 여우 중에서도 상여우였고 덕분에 시모에게 면전에 대고 욕을 아주 먹었습니다. 너무 열받았어요. 제가 저때 진짜 어이도 없고 열도 받았지만 무엇보다 신우랑 두 번 다시 긴 말을 섞나보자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시댁에서 어떻게 겨우 먹었던 과일 그 몇 조각을 다 토해버렸어요. 그리고 남편과 대화를 했습니다. 당신 나한테 숨기는 거 있지? 말할 기회를 줄 테니까 그냥 자초지종을 나한테 설명을 해줘. 내가 당신한테 숨기는 게 어디냐? 돈 얘기고 숨기는 거 있잖아. 말해줘. 없다고.
기회를 줘도 못 받아먹니 당신은? 아가씨한테 2천만 원 왜 해줬어? 우리는 뭐 얼마나 여유가 있다고 당신 와이프는 명품백이라고는 고작 한두 개뿐인데 당신 동생 미쳐서 매일같이 사치부리나 지는 카드빚을 왜 갚아주고 거기에 여윳돈까지 쥐어줘? 미쳤니 정말? 아니, 너무 힘들다고 하길래 보내준 거야. 그 돈도 돈인데 지 남편이 버는 돈이 너무 적다고 생활이 어렵다고 죽는 소리 하길래 그랬지. 남편이 외벌이에 애까지 키우는 상황인데 그렇게 죽는 소리 할 정도로 힘들면 본인이 사치품을 그만 사고 정신 차려야지. 동생이 그걸 못하고 정신 못 차리면 오빠인 당신은 돈을 쥐어줄 게 아니라 정신 차리게 도와줘야지. 순서가 그게 맞지 않나? 그리고 우리 이제 부부인데 이런 일은 나랑 미리 상의를 하고 같이 결정했어야지. 그래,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행동하지 않을게. 생각이 짧았어. 특히 아가씨한테는 더 이상 돈 해주지 마. 죽는 소리 하든 죽는다 하든 절대로 해주지 마. 결국 다 사치품이잖아. 남편에게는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두 번 다시 돈을 보내주지 말라고 말이죠. 그래도 불안했지만 우선은 그렇게 해뒀어요. 조금 대화하다 화가 났던 건 남편이 본인이 모은 돈에서 준 건데 어떠냐는 식으로 초반에 말을 해서 화가 났습니다. 이후에도 이게 반복이 될까 싶어서 진짜 초장에 잡자는 마인드로 정말 세게 나갔고 세게 말을 했어요. 행복할 줄 알았던 결혼 생활은 정말 숨쉬기도 벅찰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웃음이 많았던 저는 점점 웃음이 사라졌고 웃는 게 뭔지 기억이 가물가물해질 정도였어요. 그러다 어느 날 시누에게 전화가 왔고 다짜고짜 제가 집인지를 물어보더니 저희 집으로 오고 있다는 겁니다. 갑자기 왜 오냐 물어보니까 본인이 급한 일이 생겨서 애를 데리고 오고 있으니 애를 봐달라는 거죠. 그런데 이날이 주말이었고 제가 약속이 있어서 나가려고 준비를 하던 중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갑자기 그러면 어쩌냐고 저도 약속이 있어서 나가려고 준비 중이라고 했더니 아, 그럼 낮잠 잘 시간이니까 재우고 나가던가요. 대신 문제 생기면 제 책임이라는 겁니다. 그러더니만 정말 황당하게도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왔고 아이를 툭 맡기고는 도망가듯 나갔어요. 너무 열받았지만 결국 저는 이 아이를 놓고 나갈 수가 없었기에 약속을 급히 취소하고 얘를 봤습니다. 미리 양해를 구한 것도 아니고 심지어 약속이 있다는데도 무시하고 애를 놓고 도망가듯 나가는 저 모습은 이해 불가였어요. 어떻게 저렇게 개념이 없을까 싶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고 시누였어요. 어, 뭐지 싶었는데 본인이 너무 급하게 도망나가다 가방을 놓고 간 겁니다. 때는 이때다 싶어서 시누를 잡고 현관문을 제 등에 지고 서서 말했어요. 아가씨, 지금 이게 무슨 태도예요? 다짜고짜 애를 데려와서 봐달라고 하질 않나. 약속이 있다는데도 무시하고 애를 놓고 가질 않나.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무슨 매너지?
아, 급해서 그래요. 봐줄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그건 아가씨 사정이고 내가 왜 그런 사정까지 이해해줘야 하죠? 당장 데려가요. 심지어 저는 얘 분유를 어떻게 먹이는지도 기저귀 어떻게 갈아주는지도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런 저한테 얘를 그냥 맡기고 가면 어떡해요? 아, 진짜 그냥 좀 봐달라니까 말 존나 많네. 뭐라고? 존나? 막 가자는 거니 너 지금? 시누에게 당장 얘를 데리고 나가라고 했으나 결국 존나라는 말까지 사용해가며 화를 막 냈습니다. 누가 보면 제가 잘못한 줄 알 정도로 말이죠. 결국 그렇게 시누를 겨우 쫓아냈고 전 이미 약속이 취소되었기에 집 청소나 하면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시모에게 전화가 왔길래 대충 예상을 했죠. 그새 또 쪼르르 가서 고자질 했구나 싶었습니다. 애미 너는 애가 어쩜 그렇게 싸가지가 없냐, 어? 네가 애를 안 낳아봐서 모성애도 없고 뭐고 없는 건 알겠는데 하루를 파달라는 것도 아니고 잠깐 파달라는 게 어렵니? 그게 그렇게 어려워서 나가라고 그 난리를 친 거야? 어머님, 제가 사전에 말도 없이 이미 저희 집에 오고 있었고 저는 약속이 있어서 나가려고 준비 중이라고 말을 했는데도 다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와서는 아이만 놓고 도망가듯 나간 건 아가씨예요. 이게 A인가요? 그리고 제가 애 엄마면요, 기저귀도 갈 줄 모르고 애 분유 먹이는 방법도 모르는 저 같은 사람한테 불안해서 단 30분도 애 못 맡겨요. 안 그래요? 어차피 낮잠 잘 시간이었다잖아. 그딴 걸 다 떠나서 네 신우가 파달라면 파주는 거지. 뭘 그렇게 싸가지 없이 굴었냐 이 말이지 나는. 싸가지 없이 군 건 제가 아니라 아가씨죠. 존나라는 말을 쓰면서 선을 넘질 않나? 안 그래요? 어머님, 저를 잡두리 하시려거든 그럴듯한 이유로 하세요. 조용히 안 해? 애미 너 시애미 알기를 개똥으로 알지? 아주 웃기고 우습냐? 너 당분간 주말에 네 신우 바쁜 일 있으니까 그때마다 애 좀 봐달라고 하면 봐줘. 알겠어? 시모는 너무 뻔뻔하게 제게 시누애를 그것도 주말마다 봐주라고 했습니다. 진짜 화가 났어요. 그런데 더 웃긴 건 정말 주말마다 시누는 시간도 불규칙적으로 본인의 애를 저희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원래 남편이 주말마다 당구를 치러 나가곤 했고 그럼 저는 집에서 홀로 쉬거나 친구들을 보러 나갔어요. 그런데 집에 애가 와 있으니 이도 저도 못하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남편에게도 나가지 말고 애를 보라고 했습니다. 애는 죄가 없으니 예뻤어요. 그치만 시누와 시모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런데 주말마다 애를 맡기고 대체 뭐라는 건지 이상했어요. 똑같은 시간에 애를 맡기는 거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매번 시간도 다르고 대체 뭘 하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누가 분명 또 이상한 짓을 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캐보기로 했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냈어요.
알고 보니 시누는 바람을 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순 바람도 아니고 시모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고 둘이 결혼을 시키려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요. 딱 봐도 귀티가 나는 게 여유가 있는 남성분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 시모와 시누가 홀딱 빠졌겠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에 외제차에 시누가 평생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은 이상형이 따로 없는 남자였습니다. 그치만 이미 남편이 있는 시누였고 시모까지 이 사실을 함께 하고 있다는 거에 너무 놀라웠어요. 무엇보다 아이가 있잖아요. 우선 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남편에게 슬쩍 말했어요. 처음에 남편은 그럴 리가 있냐면서 절대 믿지 않았어요. 그치만 제가 여러 사진들을 보여주고 하니 그제서야 미친 거 아니냐고 정말 질색을 했습니다. 저희 남편이 다른 건 몰라도 배우자를 배반하고 바람피는 이런 행위를 굉장히 혐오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본인 여동생이 그런 행동을 한 것도 모자라서 본인 엄마가 함께 했다는 것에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너무 충격이 컸던 건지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주말에 앞으로 절대 애 못 봐준다고 하자며 먼저 전화로 통보를 했고 시누는 아주 난리를 쳤고 이어 시모에게까지 전화가 왔습니다. 그치만 남편은 꿋꿋하게 주말에도 일이 있어서 못 봐준다고 선을 딱 그어버렸죠. 이후에는 누가 봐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봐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그래도 본인의 엄마고 동생이니 나서서 말리겠다고 하더군요. 그 심정을 이해하니까 그러라고 했습니다. 대신 저는 뒤에 조용히 빠져 있겠다고 했어요. 제가 참견해서 좋을 게 전혀 없으니 말이죠. 그렇게 남편이 시모와 시누를 집에 불렀고 함께 대화를 했으나 통하지 않았고 정리를 하라는 남편의 말에 시누 인생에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로또 같은 남자라며 신경 끄라는 말과 함께 둘이 나갔죠. 그리고 며칠 뒤 울면서 전화가 왔어요. 알고 보니 그 남자는 사기꾼이었습니다. 부자는 개뿔, 이런 호구 같은 여자들에게 접근해서 사탕 발림을 하고 결혼 준비를 하며 본인의 재력을 어필하고 투자해볼래? 라며 자연스레 접근해서 투자를 하게끔 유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결국 시모와 시누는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를 했고 돈 가지고 도망간 거예요. 이어 남편도 바람핀 사실까지 모두 알았고 시누는 집에서 쫓겨나며 이혼당했습니다. 결국 시누는 시모와 함께 살게 되었는데 애도 알아서 키우라고 해서 애까지 키우게 되었죠. 이제야 정신을 차린 건지 그간 사왔던 명품들을 다 처분하고 생활비를 만들어서 어떻게든 먹고 살려고 하는 중입니다. 사실 저렇게 팔아서만 먹고 살려고 할 게 아니라 일을 해서 먹고 살 생각을 해야 할 텐데 말이죠. 그리고 저희 남편은 그런 계략을 벌인 시누와 시모가 너무 소름 끼치고 무섭다며 연락을 피하고 거리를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